떼즈블랑 타임리셋 시작할게요. 프리미엄 안티에이징 솔루션 타임리셋은 서캐디안 리듬에 주목했습니다. 서캐디안 리듬은요, 24시간 주기 우리 몸의 생체 시계를 뜻하는데요. 바쁜 일상에 치이는 현대인들은 생활 리듬이 무너지죠. 그러면서 생체 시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피부 상태도 안 좋아지고 피로도 안 좋아지고 감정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타임리셋은요, 서캐디안 리듬의 교란으로 본연의 기능이 무너지면서 노화가 가속화된다는 사실에 주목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에너지를 발견했는데요. 그 첫 번째 에너지는 셀젠 리포솜입니다. 셀젠 리포솜은요, 10여 년간 축적된 연구를 바탕으로 재탄생된 떼즈블랑만의 독자적인 성분이고요. 특허 출원했습니다. 메타세콰이아, 검은 서양송로, 가자열매 이 세 가지의 복합식물 추출물이고요. 항산화 효과뿐만 아니라 항노화 효과까지 있다는 거 기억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기술로 완성이 됐는데요. 이름하여 파이토셀 리포솜 테크놀로지라고 합니다. 첫 번째 기술은 PDS라고 합니다. 셀젠의 세 가지 식물을 영양성분 파괴를 최소화해서 식물 세포의 영양을 그대로 담았고요. 각 원물이 가지고 있는 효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효능을 가지고 있는 성분들을요, 피부에 친화적인 초미세 마이크로 캡슐에 담아서 피부 전달력을 강화시키고 효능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성분이에요. 기분이가 좋아지는 기분 좋은 에너지를 주는 서칼리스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성분이고요. 수천 년간 인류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사용된 인도 전통식물 칼메그 잎에서 추출을 했고요. 그 활성물질의 이름은 안드로그래폴라이드입니다. 이 안드로그래폴라이드란 성분이요, 현대인들의 무너진 생활 리듬으로 노화된 피부에 강력한 에너지를 부여하고 컨디션을 쫙 끌어올려서 건강한 피부로 가꾸어줍니다. 자, 유기농 인증까지 받았기 때문에 코스모스 인증서 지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핵심 원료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앞서서 설명드린 독자 성분 셀젠 리포솜과 서칼리스는요, 타임리셋 워터, 세럼, 로션, 크림에 전부 다 공통으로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밖에 국제 특허받은 바이오틸리스, 국제 특허받은 아쿠악실, 국제 특허받은 생콜, 특허받은 글루칸 리얼, 24K 골드, 아미노산 복합물 이렇게 6가지 강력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타임리셋의 제품별 효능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품별 특징을 알아볼게요. 모든 제품은요, 이중개선 기능성 인증을 받았습니다. 자, 타임리셋 에센스 워터부터 살펴볼게요. 마이크로바이옴으로 아주 피부가 맑고 투명하게 만들어지고요. 24K 골드와 영양성분이 피부 속에 수분감을 전달하고 피부를 정화시키고 그래서 탄력을 boosting시키는 그런 제품입니다.
마이크로 세럼. 타임리셋 마이크로 세럼은요, 밤에는 피부의 손상을 케어하고요, 낮에는 피부를 방어해줌으로써 아주 피부를 건강한 컨디션으로 끌어올려주고, 그리고 micro fluid 기술이 사용됐는데 이 기술력은요, 수분 베이스의 오일을 마이크로 단위로 쪼개 주입시켜서 수분 세럼의 장점과 오일 세럼의 장점을 그대로 살린 신기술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아주 체계적인 노화 케어에 도움이 됩니다. 에센스 로션. 에센스 로션은 아미노산 복합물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노화로 무너진 유수분 밸런스를 강화를 시키고요. 그리고 실크처럼 부드러운 농축 에센스 제형이 피부결에 녹아들어서 건강한 보습막을 형성하고 매끄럽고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리프트 업 크림인데요. 리프트 업 크림은 탄력 특허 성분인 여기 보시면 싱콜이 들어가 있어요. 이 싱콜이 함유되어 있고요. 초밀도 제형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피부결에 촘촘하게 채워져서 탄성을 강화하고 주름지고 처진 피부에 리프팅감을 선사합니다. 그래서 아주 팽팽하고 빛나는 피부로 완성시켜주고요. 뿐만 아니라 진한 영양을 가득 채워서 노화로 무너진 탄력과 보습막을 강화해서요. 다음날 아침까지 촉촉하고 탄탄하게 빛나는 피부를 선사해 드립니다. 인체 적용 시험 결과 10가지 노화의 징후가 개선이 되는데요. 첫 번째 눈가주름부터 살펴볼게요. 사용 2주 후보다 4주 후가 훨씬 더 좋은 효과가 있죠. 점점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눈가주름이 개선이 되고요. 목주름이 개선됩니다. 팔자주름 또한 개선이 되는데 볼 부위도 어두웠던 게 밝아지죠. 그리고 안면 리프팅 전반적으로 쫙 끌어올려주는 그런 리프팅 개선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베개 자국 같은 것들이 빨리 복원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광채 개선에도 도움이 되고요. 피부 속 진피 치밀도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건조했던 분들은 수분량 개선에 도움을 많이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산화된 피부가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항산화 개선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프리미엄급 안티에이징 제품을 찾으신다면 떼즈블랑 타임 리셋을 꼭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